지금 여기가 이제 간척지 저기 목포 쪽에 영산강 물이 그 뭐 1지구로 해서 거쳐서 여기 2지구로 들어와요.
네.
그 물이 이제 거꾸로 와서 거기서 퍼져오는 물이라 염도가 다른 데보다 저쪽 이제 그 고초남지구로 하다 거기보다 훨씬 더 높다 해요.
네. 네. 아, 한번 찍어봐야겠다.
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초기에 오래 굉장히 가물었어요.
<laughs>
이제 지금 내가 잰 것보다는 좀 많이 나오는 건데, 원래 이제 흙을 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 네, 원래 흙만 하는 거예요, 이게. 물꽃 처리를 어떤 제품으로 하신 거예요?
예. 아쿠도하고 루핸스.
아쿠도, 루핸스, 그 면적 어떻게 들어갔죠?
예. 여기가 4,200평이에요. 근데 원래 처음에 가져올 때 7개 가져왔는데 양이 이제 4,200평이다 보니까 좀 많다고 그래가지고 하나씩 뺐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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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아쿠도 6개, 루핸스 6개.
아. 네.
2분의 1은 이제 직접적으로 물꽃 처리하고 나머지 부분은 솔직한 얘기로 좀 미심쩍어서 <laughs> 이제 통에다 담아가지고 중간 처리를, 네, 저쪽 한번 돌면서 하고 중간에 처리를 한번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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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중간중간. 아. 아. 아유, 그거 진짜 고생하셨겠다.
아니, 그거는 고생할 건 없는데, 그거 빠져요. 지금 이제 막 물을 오늘 뺀 상태라. 저희가 이제 처음에 초기에 이제 제초제 한다고 물 가다 놓고 있었고, 아쿠도 한다고 우리가 이제 그 물을 싹 뺐다가 저 물꽃 처리를 하고, 그리고 또 며칠간 또 가둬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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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가둬놨을 때 초기에는 이게 물을 가둬놓으니까 지금 현재 염도 때문에 이 끝이 마르는 게 쭉 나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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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때는. 그게 막 마르는 게 나와서 한 5일 만에 내가 이제 물을 걸러대기를 시작을 했어요.
네. 네, 네.
이 물이라도 계속 들어오면서 넘쳐나게.
네. 네. 네.
그럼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다시 활성화되기 시작해가지고, 예, 그때부터 잎이 이제 좀 마른 것이 없어지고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오기 시작을 했어요.
아, 활성화? 네. 네. 아, 여기가 잎이 더 진하고 여기는 얼룩져요, 보면은.
예. 아, 여기는 이제 그 정식 시기가 전혀 틀리죠.
아,
우리는 여기는 7월 7일 날 했고요.
7월 7일 날.
예, 7월 7일 날. 여기는 6월 29일 날.
네.
그리고 여기는 조기에 이제 물 떼는 것을 조금 일찍 이 양반은 했어요.
네.
조기에.
아, 다른
예, 이제 여기하고 우리가 같이 작년에도 거의 같이 심었는데, 이제 우리하고 요건 차이가 나잖아요.
네.
거의 한 일주일 차이 나잖아요.
네. 네.
어휴, 지금 바로 물 들어가려고. <laughs> 과감하셔. <laughs>
여기가 염도는 더 낮아요, 보니까.
예, 예, 예.
근데 토질이 틀려.
약간 뻘이, 간척지 뻘이 좀 많은 상태고요.
네. 이쪽이 뻘이 많고 여기는 모래끼가 많아요.
약간 모래끼가 좀 있어요.
네, 맞아요.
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봐서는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가 모래가 좀 많이 섞인 토양이에요. 여기 양쪽으로 다.
아.
이랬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
작년에는.
벼포기가 안 벌었어요.
벌지도 않고.
심은 대로 그대로 올라왔어요.
그리고 여기가 탄 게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 끝이 나가는 것도.
아, 요것은 이제 이 양반이 그 물을 조금 조기, 좀 누구 말대로 우리 같이 물떼기를 좀 일찍 하셨어요.
네. 네.
일찍. 일찍 하셨다가 다시 이제 아무리 봐도 안 되겠으니까 다시 물을 넣으신 거예요.
그 타임. 네. 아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상황이 이제 일찍 심었어도 좀 더 안 좋은 상황이 된 거죠.
네. 약간.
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.
하구나. 여기가 좀 세요, 염도는.
예. 그러니까 처음에 조건이 나빴어요.
네, 더 안 좋아요, 여기가.
염도가 더 높으니까 1차에 실패했거든요.
네.
1차에. 양파를 하셨던 자리라니까. 근데 이제 양파가 가물다 보니까 생장이 균일하지가 않고 그 물 걸러대기도 안 하고 괜찮을 거다 생각을 해서 1차 정식을 했는데 활착이 안 되고 죽는 것이 엄청 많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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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두 번째 심은 거예요.
신고 이제 그때 이제 루핸스 아쿠도 주신 거구나, 그때.
예. 그렇죠.
아. 네.
실제로는 우리 이 아쿠도 처리하는 시기도 좀 늦은 거죠.
네.
늦어요.
늦긴 늦었어. 제가 말씀 들어봤을 때 이왕하고 거의 웬만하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.
예. 이약 하면서라도 그걸 해봤을 건데 뭐 우리 유튜브도 보고 아 해야지 하는데 실제 그때는 그 생각을 못 했어요.
네. 네. 네.
그랬는데 처리하고 나니까 예?
효과 보셨는데 효과가 차이가 나요, 지금.
나죠.
네, 나요.
이게 뭐냐면은 저 벼포기를 보시면은 옆에 거하고 비교가 딱 돼버리잖아요.
네.
이제 염도가 높고 간척지라 과연 효과가 어떻게 날까 적어도 이제 그 생각을 했었는데 벼 포기가 옆으로 벌어지는 걸 보고 나는 이제 아 이건 효과 있다.
분열수가 확 차이 나는데요.
이게 이제 벌써 날짜상으로 차이가 많잖아요.
네.
이 정도면은 훨씬 더 굵고 포기 숫자도 많고 잎이 장잎이 더 길었어야죠.
네. 네. 그러니까 지금 정식일이 어찌 보면 더 늦은 거잖아요, 지금.
훨씬 늦은 거잖아요, 이게요.
네. 17, 18, 19, 20개. 그 분할수가 한 5개 차이 나는데 이 두께가 여기가 훨 얇아요, 확실히.
예. 이렇게 뭉쳐서 올라오잖아요.
네.
근데 요거 지금은 모르지만은 이제 벼 이삭이 펠무렵에 가면은 문고병을 딱 보면 알아요.
네. 네. 아.
벼 잎마름병, 벼알 마른병 있어요.
네. 아, 벼에 마른 병. 그것도 현저히 덜하더라고요, 확실히.
아, 그랬어요?
친구들. 네.
아, 나는 요거 이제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 것도 그게 뻘겋게 왔어요.
네.
그냥 이 모래 저기 지역에서는 뭐 가을에 노랗게 익어야 되는데 붉은 빛이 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붉은 빛이.
아,
붉은 빛이 쭉 나니까 이거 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다 안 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 처음에는 안 번지는 것 같은데 그게 나중에 쫙 퍼서 거진 한 3분의 2 정도가 그게 왔어요.
네. 네.
근데 나락을 수확을 하긴 했으나 좀 껄쩍지근하죠.
아. 네. 그렇죠, 네.
<laughs> 그런 것이.
이제 아쿠도 루엔스가 이제 우리가 이제 뿌리 생장을 좋게 만들어주고 어떤 이제 그 작물의 이제 병원 내병성도 갖게 되고 성장 속도도 빠르게 해준다는 것은 이미 이제 저희가 다른 작물을 통해서 다 검증을 했기 때문에 실제 수도작에서 나는 이제 뭐 저 우리 유튜브에 나온 것처럼 뿌리가 그렇게 번지냐, 눈으로 이제 지금 현재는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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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가 이제 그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일정한 시기가 지나면은 아마 그때 가면 이제 그게 또 눈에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이 문고병 발생 빈도에서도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 그러니까 품종은 똑같은 거죠, 사장님?
예, 똑같은 여기는 세척물을 다 해요.
청무.
예, 벼농사는 해도 누구 말대로 건달농사 하는 거예요. 옆에서 아, 뭐 심었대. 그럼 나도 그렇다고 심어야지. 아니면 또 이제 뭐 누가 비료했대. 그럼 비료하고, 약했대. 그럼 약하고 이랬거든요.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이렇게 아쿠도 처리하면서 내가 저 기름값도 안 나오게 생겼다 <laughs> 말대로 하면 하루에 두 번씩 아침에 오고 저녁에 오고. <laughs> 예. 그 와서 봤을 때 확연의 차이가 나요. 확실히. 난 여지껏 농사 지면서 우리 여기 작년에는 진짜 벼포기가 이렇게 심으면 여기가 똑같이 그대로 올라왔어요. 새끼가 안 쳤어. 그대로 올라오는 거야. 그랬는데 올해는 딱 보니까 그게 틀린 거야. 아우, 저렇게 그냥 쭉쭉 벌어지는 거야. 이게 첫째 난 마음에 드는 거야. <laughs> 아주. 예, 결과는 굉장히 이제 좋게 보고, 이제 방제 작업만 1000평에 100mm 하나씩?
천평이 하나? 문고병 방제?
예, 항공 방제 할 때 1000평에 하나씩?
네, 네. 네, 드론 살포 천평이 하나.
그 아트 플랜을.
아트플랜.
저는 올해 그걸로 할 생각이에요.
오늘 그 해남에 이렇게 왔는데요. 해남에는 염해지가 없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씨를 찍어봤더니 뻘땅이라고 하죠. 뻘땅. 뻘땅은 한 8에서 9 이 씨가. 근데 이렇게 모래가 섞인 데는 한 7에서 6 사이. 근데 오히려 올해 저희 루핸스 아쿠도 들어간 이 논자리가 염도가 더 높습니다. 그리고 매년 농사를 또 못 지셨다고 하세요. 처음에 올해 이양하고 나서 잘못돼서 다시 심으셨고, 두 번째 심을 때는 틀린 방법이 루핸스 아쿠도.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이쪽 농보다 오히려 여기 이쪽 저희 들어간 데가 확실히 더 늦어요. 늦는데 보시게 되면은 아까 보셨겠지만 확실히 그 잎이 마르는 증상하고 옆색깔하고 특히 분얼수 5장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루핸스 아쿠도 들어간 데가 그 분얼수도 많고 이 줄기 두께도 굉장히 두껍습니다. 그 이유는 루핸스 아쿠도가 이 뿌리 발달을 엄청난 성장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만큼 뿌리가 발달이 많이 잘 돼가지고 그 양분을 위로 다 끌어올리다 보니까 분얼수가 좋아진 거예요. 아쿠도 루엔스가 아니더라 하더라도 벼 같은 경우에도 이 논에 들어가면은 뿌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여기가 일주일 넘게 늦었는데 한번 보세요. 분얼수나 그런 거 색깔이나 전부 다. 올해 연락이 많이 오셨습니다. 루핸스 아쿠도를 논에 쓸 때 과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. 근데 염해지 같은 경우는 오래 해봐야 알겠는데 일반적인 육답지 같은 경우에는 평당 1kg씩 수확량을 대부분 다 보셨어요. 그거 한번 따져보세요. 루핸스 아쿠도 비용이 더 비싼지 평당 1kg 수확을 더 해가지고 그 수익금이 더 이득인지 한번 그건 계산해 보시고 나서 적용을 해 보십시오. 이건 100% 효과가 있습니다.